어, 오늘은 저번에 이 퓨어셀 신고 한번 뛰어봐가지고 오늘은 나이키에서 산 러닝화를 신고 뛰어볼 건데, 이게 뭐더라? <laughs> 이 모델명을 알았었는데 원래 그 슬리퍼 신고 이거 신발 들고 올라갔었는데, 아, 저 새로 산 슬리퍼가 너무 바닥이 미끄러워서 올리, 오르막 올라갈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거 뭐야 러닝화 신고 천천히 뛰어서 몸 풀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조금 쿨 다운 하는 김에 좀 천천히 뛰어올 생각이라서 그냥 러닝화를 계속 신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오늘은 그 달리기 열다섯 세트 했는데 심장이 더 털려가지고 어, 이 심폐가 좀 늘었으면 좋겠는데 이 상황에 다리가 먼저 털리고, 어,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그 신발은 그, 아니, 계단이 좀 안 보이네. 그 뉴발 퓨어셀이 훨씬 나은 것 같고, 이거 내가 알기로는 페가수스를 알고 있는데 페가수스는 좀 이 outsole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밑에 창이 좀 많이 쓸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그것도 신경이 쓰여서 달리는데 좀 불편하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약간 cushioning 느낌도 뉴발 퓨어셀이 훨씬 나았던 것 같고, 음, 근데 이것도 약간 그 데일리 신발처럼 신으면서 이거는 러닝하기에 좋은 것 같고, 뉴발 퓨어셀 같은 경우는 진짜 아예 러닝용으로만 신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, 아, 일단은 어, 이 집에 가도 이 시간에 뭐 먹기는 좀 그래가지고 편의점 가서 초코우유나 하나 사 먹고, 아, 그러고 집에 가서 토마토 좀 먹고 그리고 자야겠다. 어, 집에 가서 마저 일기를 쓰고, 이건 달리기 후기니까. 오늘은 그리고 참 열다섯 세트 달리는데 이십 몇 분밖에 안 걸려가지고, 와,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겠네. 어, 이십 몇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좀 는 것 같기도 하고.
닭가슴살이랑 김치찌개 남은 거랑. 이거도 재밌다.
그런 건 진짜 그
거기 이탈 면접은 칠백 정도.
쪘거든. 이 킬로그램인가 삼 킬로그램 쪘거든.
그새?
어. 나한테 근데 그때가 육십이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육십오 킬로그램거든.
근데 진짜 배고 그럴 수 있다. 어. 아 진짜?
거기다 뭐
얼마 안 나가. 아니 그 맨날 운동하니까 뭐 먹는다.
네.
뭔가 카레 나 여기는 뭐 꿔바로우가 없어.
입맛 두 개였어.
탕수육밖에 없어.
입맛 두 개였어.
그래,
어제 아 여기도
나도 하고 싶다 나한테는.
나중에 사진 좀
어, 형이 돌려라.
근데 보니까
근데 이게 이게 형께 좀 이상하다. 삐꾸다 약간.
그러니까 그 악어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.
얘가 좀 이게 맞췄는데도 잘 안 돌아가.
아 이게 그 무게 중심이 좀 그 틀리다.
아, 이게 약간 기 나와 있네. 어, 기 나와 있어가지고.
야구 야구 할 타임 아이가 지금 야구. 야구는 뭐 근데 잘하든 말든 관심 없어가지고.
누가? 아, 남자. 아, 맞나. 어쩐지 강인이가
자기 대포랑 이제 약속을 했다 이거지.
아. 아하.
농구는
뭐냐면 이제 그 선수 같은 사람들이 아, 야.
사람이 여섯 명이 나가지고
빡세네.
저저지 하다가 집에 다 데리고 왔.
형이 해설해라. 형이 해설해라.
그 기억나나? 그 어디냐 그 비턴에서 소리 안 틀어줬던 거 같아.
아무도 안 들렸나? 거기서 그 시끄럽던 이유가 우리가 시끄럽.
아이고.
모양 좀 있네.
뭐라고?
알지, 들어오는데.
꼬들꼬들하네. 야구 멘트가 지기네.
아, 근데 중간에 김동현, 김명수.
힘들겠다 진짜.
풀세트잖아. 그치.